스마트홈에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추천드린다면 그것은 바로 스마트 플러그입니다. 예, 제가 이 미래생활백서 Smart Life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정말 좋습니다, 꼭 사세요 했던 물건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왜냐면 이 컨텐츠의 목적은 여러분들의 소비를 조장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미래 생활을 해보면 어떤지, 스마트홈에 살아보면 어떤지, 스마트 기기 실제로 써보면 어떤지 이런 솔직한 정보들 전달드리는 게 목적이다 보니 웬만하면 별로다, 사지 말라 이런 얘기를 아마 더 많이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 스마트 플러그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왜 그런지 제가 이거를 지금까지 어떻게 실제로 잘 써먹었는지 그 사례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이 전열기구 안전 제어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저는 겨울철이 되면 전기장판을 쓰게 되는데 전기장판을 꼭 이 스마트 플러그에 꽂아서 사용을 해요. 자, 왜냐면은 깜빡 잊고 전기장판 안 끈 채로 외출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굉장히 찝찝하고 불날까봐 걱정도 되고 그리고 전기요금도 걱정이 되는데, 자, 이 녀석에 꼽아두게 되면은 밖에서 스마트폰으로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다 보니까 화재 예방도 해주고 또 전기요금도 절약해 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니 히터 아니면 열 선풍기 그런 전열기구들에 연결해 준다면은 안전하고 요금도 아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일반 전기 제품 타이머 설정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여름에 어떻게 잘 썼냐면은 이 모기향 있잖아요. 모기향을 스마트 플러그에 꽂아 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타이머 설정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깜빡 잊고 안 켜고 잤을 때 모기가 웽웽거리면 깨서 짜증나잖아요. 자, 그리고 모기향 끄는 거를 깜빡 잊고 외출하게 되면은 모기향이 계속 날아가 버리니까 요금이 이제 낭비가 되는 거고, 그랬을 때 타이머 설정을 해두면은 알아서 켜지고 알아서 꺼지니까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 자, 물론 이런 모기향뿐만이 아니라 가습기라든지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을 연결한다면은 다양하게 응용할 수가 있겠죠. 네, 세 번째는 일반 제품 전원 제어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이 스마트홈에는 제가 양키 캔들, 향초를 사용하는데요. 실제로 불을 붙이게 되면은 위험하기도 하고 또 향이 빨리 날아가 버려가지고 저는 캔들 워머라는 제품을 이용해요. 그게 이제 조명이 달려서 조명열로 서서히 향을 날려보내는 건데 플러그에 꽂아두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스마트 플러그에 그걸 꽂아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머를 설정해가지고 껐다 켰다 일정 시간만 향이 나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좋은 점은 뭐가 있냐면은 향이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AI 스피커한테 명령을 해가지고 바로 그 향초를 끌 수도 있습니다. 클로바, 캔들 꺼줘.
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전기 사용량 파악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지난 여름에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저는 에어컨을 이 스마트 플러그에 꽂아뒀어요. 그랬더니 전기 사용량 파악이 되고요. 오늘 하루 얼마나 썼는지, 일주일 얼마나 썼는지, 한 달 얼마나 썼는지 이런 것들이 계산이 됩니다. 또 심지어 이 SK텔레콤 스마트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플상에서 예상 전기 요금까지 계산을 해줘요. 물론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뭐가 좋았냐면은 내가 많이 쓰고 있구나, 대략 어느 정도가 나오겠구나를 파악이 되니까 내 불안감을 덜어줄 수 있었다는 측면에서 정말로 요긴하게 잘 썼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제가 스마트 플러그를 그동안 얼마나 요긴하게 써왔길래 이렇게 강력 추천을 드리는지 그 이유를 설명드렸고요. 자, 그럼 문제는 어떤 스마트 플러그를 구매하면 좋을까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써본 것들만 장단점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SK텔레콤 이 위티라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이걸 켜놓고 외출을 해서 일정 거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켜놓고 나왔다고 스마트폰 알람을 줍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깜빡 잊고 나왔을 때 끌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좋은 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 요금을 대략적으로 계산해 준다는 거. 자, 그리고 SK텔레콤의 제품이지만 약정이라든지 뭐 통신사 상관없이 이 제품만 구매하셔가지고 SK텔레콤 스마트홈 어플 누구나 다운받고 사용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자, 그런 점들은 좋지만 단점은 딱 하나. 이게 연동되는 AI 스피커가 SK텔레콤의 누구 딱 하나입니다. 뭐 구글 홈이라든지 네이버 클로바 그런 것들과는 연동이 되지를 않아요. 그 점이 아쉽고요. 다음으로는 이 HK네트웍스사의 S플러그예요. 이 제품의 장점은 연동되는 AI 스피커가 다양합니다. 구글 홈이라든지 아마존 에코 그리고 네이버 클로바와 연결해서 쓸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이 제품은 제가 정말 초기에 협찬을 받은 거다 보니까 기능이 별로 없어요. 껐다 켰다 타이머만 설정 가능하고요. 뭐 위치를 벗어났을 때 알려준다든지 전기 요금을 계산해 준다든지 그 기능은 여기엔 없어요. 근데 HK 네트웍스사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이 있거든요. 그거는 전기요금 파악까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홈페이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는 LG U+의 스마트 플러그, 스마트 멀티탭입니다. 근데 이 둘 중에 이거는 고려하실 필요도 없고 이 멀티탭이 정말로 좋아요. 자, 뭐가 좋냐? 끄라고 이제 밖에서 명령을 했을 때 한꺼번에 다 꺼지는 게 아니라 각 구별로 따로 제어가 됩니다. 심지어 각 구별로 이름을 다 정해가지고 AI 스피커한테 선풍기 꺼줘, 양키 캔들 꺼줘 이렇게 따로 제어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거 정말로 좋아요. 클로바, 캔들 켜.
캔들을 켰습니다.
클로바, 선풍기 켜.
선풍기를 켰습니다.
클로바, 스탠드 켜.
스탠드를 켰습니다.
물론 전기 사용량까지 파악은 돼요. 요금 파악은 안 되는데. 자, 그런데 단점은 뭐가 있냐면은 U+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아쉬운 게 홈 IoT 상품을 약정으로 가입하지 않으면은 따로 구매하고 싶어도 못 구매하세요. 그러니까 그 홈 서비스 약정을 꼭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뭐 이 밖에도 샤오미 제품이라든지 워낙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AI 스피커라든지 통신사라든지 그런 것들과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구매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플러그 한 개씩 있는 거는 가격이 한 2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요게 사실 비싼 게 아니에요. 왜냐면 한번 사두면 한 곳에만 쓰는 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뭐 모기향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선풍기라든지 뭐 양키캔들이라든지 여기저기에 워낙에 잘 쓰이다 보니까 아마 돈값은 충분히 할 겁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단순히 편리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왜냐면 화재를 예방해 줄 수도 있고 전기 요금까지도 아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저는 현대사회의 필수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스마트홈을 꾸미실 때 가장 먼저 스마트 플러그를 써보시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AI 스피커랑 연결해 가지고도 한번 써보시는 거, 이거 두 가지가 가장 기본이고요. 이렇게 써보니까 괜찮다 싶을 때 하나하나씩 늘려가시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겨울철 다가오니까요. 한번 구매, 한번 진지하게 고려해 보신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또 미래 생활을 먼저 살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정보, 재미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ke your futures. 미래채널 MyF.